스스로 연습해 보겠습니다. 경문에 의하면은 눈과 형색을 조건으로 눈의 아르마리가 일어난다. 이 셋의 화합이 감각 접촉이다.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눈의 영역에 이, 이 형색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때 이제 식이 일어나는데, 이 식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래 반드시 요 의처도 여기 있어야 된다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람 같으면은 여섯 개 처가 있는데 안이비 설신의도 있고 색성향미 촉법도 있는데, 그래 사람한테는 여기에 의가 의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람 눈에 형색이 들어오면은 요 의처도 작용해서, 그러니까 조건이 되어서 이렇게 식이 발생한다고 합니다. 그래, 그러니까 눈의 아르마리가 일어난다, 안식이 일어난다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세 개가 화합한 것이 촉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감각 접촉이다. 그래서 요 감각 접촉을 조건으로 이제 그래 여기서 뭐 눈의 눈 같으면 이제 어, 눈의 느낌 뭐 이런 거라든지 또는 자 그랬을 때 이제 만약에 여기 이 칠판에다가 이 이거를 이렇게 이제 뭐랄까 이거 보드마크를 붙이면은 이거 아마 안식은 일어나지 않겠습니다. 그런데 칠판에다가 손을 이렇게 대면은 그래 몸에 대한 이 신식이 일어나겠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여기에는 요 의처가 이렇게 조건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이제 그냥 물질과 물질이 부딪히는 거하고 이 사람, 사람한테서 이렇게 촉이 일어나는 것은 다르겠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? 사람한테는 요 의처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